맨 처음에 와서는 몇 달을 살고 싶지 않다. 그룹홈은 보통 학대받은 아이들, 방임된 아이들이 시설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최대 7명의 인원이 가족의 구성원으로 제2의 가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제일 큰 아이가 많이 변화가 됐습니다. 맨 처음에 와서는 나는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을 하루에도 수십 번을 했던 아이예요. 진심이 전달되었는지 그 아이가 지금은 자기가 언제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, 이렇게 바뀔 수 있는 아이가 있다라는 게 또 희망이고 따뜻한 아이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